안녕하세요. CTA 호주 이민 컨설팅입니다. 2022년 10월 20자 신체검사에 대한 호주 이민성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이미 신체검사를 예약하신 분들 중에 부파에서 아래와 같은 메시지를 이미 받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최근 이민성의 발표에 따라 호주 내에서 해당되는 임시 비자를 접수하셨기 때문에 신체검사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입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예약은 취소되고 이미 결제한 금액에 대해서는 10일 이내에 환불될 예정입니다. 통상적인 경우 호주 내에서 임시 비자를 신청하면 신체검사가 자동으로 요구됩니다. 단 이전에 다른 비자 신청서로 신체검사를 받으신 지 12개월이 안 됐다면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럼 일시적으로 신체검사에 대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영주권 비자를 신청하신 분들은 여전히 신체검사가 요구됩니다. 일시적인 면제 조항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 호주 내에서 임시 비자를 신청하신 분들, 두 번째, 신청하신 비자 종류가 아래에 해당되는 분들. 여기에는 407 트레이닝 비자, 408 COVID-19 팬데믹 비자, 워킹 홀리데이 비자, TSS 482 비자, 졸업생 비자, 학생 비자, 호주 내에서 신청하신 관광 비자 등이 포함됩니다. 위의 경우에는 해당되지만 여전히 신체 검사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의사, 치과 의사 또는 응급구조사로 일을 해야 하시는 분들, 병원 또는 요양시설, 장애인시설을 이용해야 하시는 분들, 임신을 하셨고 호주 내에서 곧 출산 예정이신 분들, 호주 유치원에서 일을 하셔야 하는 분들, 관광비자를 신청하셨는데 나이가 75세 이상이신 분들, 전에 결핵 환자와 접촉한 적이 있으신 분들, 또는 이민성에서 특별히 요청이 온다면 신체검사를 여전히 받으셔야 합니다. 이 면제 조건은 일시적인 것으로 향후 이민성에서 내년 초에 검토 후 계속 시행될지 결정될 예정입니다.